우와, 삼 일 정도 안 왔다고 밭에 할 일이 너무너무 많아요. 상추도 비를 맞아서 너무 싱싱하고, 그 다음에 음, 호박이 와, 이 막 점령을 합니다. 여기도 저기도. 우와, 장난 아니에요. 보자. 수술이. 아, 여기에 수꽃이 피었네요. 수꽃이 피었을 때 암꽃에 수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수꽃이, 수꽃이 피었으니까 암꽃이 어디 있을까요? 이거 해줘야 되고, 그리고 물을 모기 담아 놨더만 모기가 너무 많아서 물을 싹 버리고 갔거든요. 근데 이렇게 자연적으로 물이 요만큼 받아졌어요. 이렇게 텃밭 하시는 분들은 물통을 꼭 하나씩 놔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헹궜어. 와, 그리-, 그리고 커피 찌꺼기 퇴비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이렇게 부속하는데 지금 한 달 내지 두 달, 지금 두 달 다 돼가거든요. 그래서 좀 이따가, 어, 여름부터는 이렇게 뿌려줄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음, 들깨 모종으로 이렇게 심어놨어요. 아니, 씨앗을 심어놨어요. 이제 오늘 모종 옮길 거예요. 모종 옮기고, 대파도 씨앗을 심어놔서 이제 모종을 이제 옮길 거예요. 오늘은 작업이 다 안 될 것 같고, 이제 한 내일이 나와서 다시 이렇게 옮길 거고, 그다음에 근대도 탁탁 잘라서 이렇게 먹으니까 비 한 번만 오면 또 쑥 크고, 비 한 번 오면 쑥 크고, 지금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풀이 한 삼 일 안 왔는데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에요. 어. 작물도 잘 자라지만 풀도 너무너무 잘 자라요. 자, 그 다음에 상추도 여기 보세요. 잘 자라죠. 근데 유월 말쯤 되면 장마가 오면 상추도 이제 이거 끝물이에요. 그래서 그 전에 여름 상추를 뿌려놔야 돼요. 여름 상추를. 음. 오늘 제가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봐보세요. 며칠 삼 일 안 온 사이에 고추가 이렇게 열었어요. 저는 뭐 김장김치보다는 그때그때 땡초로 이렇게, 그 다음에 반찬으로 먹을 용으로 이렇게 심었기 때문에 나는 대로 뜯어갈 거예요. 와, 너무 좋다. 보세요. 세 개씩이나 이렇게 한 나무에 세 개. 와, 고추가 이제 막 자라기 시작하고, 고추와, 고추와 이 대파는 이, 이게 자, 피해 작물이 천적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사이에 대파를 골에다가 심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 그래서 그런지 어째서 그런지 고추도 잘 자라고 병충해도 없고, 그 다음에 대파도 잘 자라고 있어요. 지금 어 저기 작업을 안 해주니, 안 해줘가지고 여기까지 하다가 지금 말아서 쓰러졌어요. 빨리 작업을 해줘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감자도 이제 이렇게, 어 지금 가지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 그 다음에 어 감자도 지금 감자가 요번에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제가 재미로 해본 거라서 감자가 이렇게 했고, 그 사이에 감자가 좀 안 될, 안 될 거 각오하고 그 사이에 당근을 심어줬거든요. 당근이 차라리 뿌리를 지금 잘 내리고 있어요. 오, 이거 보세요. 당근. 당근 잘 크고 있죠. 당근 모종 얻어서. 그 다음에 그 사이에 지금 고구마. 고구마 이래 심어뒀더만 고구마도 지금 잘 자라고 있고, 고구마 그때, 어, 고구마 심는 법 그때 영상 올렸죠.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 고구마가, 음, 위에 줄기를 먹으면 밑에 고구마가 좀 안 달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은 고구마도 좋아하지만 줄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줄기를 올여름에 원 없이 뜯어 먹을 예정입니다. 참외를, 어, 어, 어미순을 적심을 하고 순지르기를 했더니 이제 막 크기 시작합니다. 이제 위로 올려줘야 될 일들이 이렇게 올려줘야 되고, 아우, 정신없습니다. 지금 손봐야 될 곳이 한두 곳이 아니에요. 그리고, 어, 하루 이틀 이제 비가 안 오고 나서 다시 완두콩 이거 수확 마저 해줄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와! 우리 밭에 첫 오이가 수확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와! 오이 이거 우와, 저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따갈 수 있겠어요. 두 개 수확을 할 거고, 그 다음에 토마토. 토마토도 지금 이렇게 연글고 있으니까 지금 수확, 어우, 지금 작업해야 될 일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자, 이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어, 유월 지금 현재 우리 텃밭 모습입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이렇게 텃밭을 운영을 하면서 텃밭을 운영을 하면서 여기서 힐링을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어, 근처에 가까운, 가까운, 어, 텃밭, 어, 하셔서 이렇게 즐거움 함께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어, 이 보세요. 여기 보세요. 너무 좋죠. 응. 어, 땅을 밟으면서 힐링을 하는 게 진짜, 어, 마음의 치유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흙을 밟는다는 게 우리에게 많은 힐링이 되니까 여러분들도 근처에 주말 농장, 어, 알아보세요. 그렇게 하셔가지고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